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석가세존의 근본교리라는 예, 강의를 담당하는 예, 비구 각묵입니다. 예, 저희들은 예, 석가세존의 근본교리라는 예, 주제로 부처님의, 우리의 스승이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을 예, 함께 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세 번째 주제가 되는 예, 실천체계, 예, 수행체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예, 해탈, 우리 불교의 궁극적 행복인 열반을 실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이론적으로 예, 그 정확하게 이해한다고 해서 우리는 예, 해탈 열반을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실천을 해야 되고 수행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초기경의 도체에서 부처님께서는 수행을 삼십칠 보리분법으로 정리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 그 가운데 제가 좋아하는 깍귀자루경이라는 경에 나오는 한 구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수행에 몰두하지 않고 머무는 비구에게 오 참으로 나의 마음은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기를 이라는 이러한 소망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결코 취착 없이 번뇌들로부터 해탈하지 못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란 것이 그 대답이다. 무엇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인가? 네 가지 마음챙김의 확립, 네 가지 바른 노력, 네 가지 성취수단, 다섯 가지 기능, 다섯 가지 힘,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 여덟 가지 구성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 즉 팔정도이다. 예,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예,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간략하게 정리하면은 예, 아무리 우리가 예, 번뇌가 다 소멸되어서 예, 궁극적 행복인 열반을 실현해야지 하고 예, 바랄지라도 예, 그 사람이 직접 예, 번뇌를 제거하는 수행을 하지 않으면은 예, 궁극적 행복인 열반, 해탈 열반은 실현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면서, 그러면은 무엇이 그 열반을 실현하는 예, 수행 방법인가? 이렇게 해서 제가 방금 한글로 이제 그 읽었는데요. 예, 이거를 우리가 한자로 정리하면은 이걸 삼십칠 보리분법이 되고요. 삼십칠 보리분법은 그것이 크게 그 안에 일곱 가지 주제가 들어 있습니다.
자, 한자로 한번 살펴보면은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 일곱 가지 주제가 되고요. 이 일곱 가지 주제 안에 들어있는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팔은 서른일곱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부처님 당시부터 그리고 우리 중국 한역 경전에 이르기까지 이거를 전부 서른일곱 가지 깨달음의 편에 있는 법, 중국에서는 삼십칠 보리분법으로 예, 정리해서 이천육백 년 동안 예, 지금까지 잘 전, 전승이 되어 옵니다. 예, 오늘은 이 삼십칠 보리분법을 우리가 총체적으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하는데 예, 초점을 맞춰서 간략하게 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삼십칠 이걸 중국에서 예, 보리분법으로 옮겼는데요. 자, 보리분이라는 것은 한글로 적겠습니다. 이거는 깨달음의 편에 있는 법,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 그거는 삼십칠, 서른일곱 가지가 되기 때문에 삼십칠 보리분법, 서른일곱 가지 깨달음의 편에 있는 법, 이제 뭐 직역을 하면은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삼십칠 보리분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안에서 크게 일곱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적겠습니다. 사념처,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예, 칠각지, 예, 팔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숫자를 다 더하면은 서른일곱 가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삼십칠 보리분법은 방금 우리가 읽어보았듯이 부처님께서 부처님의 제자들이, 즉 해탈 열반을 시, 실현을 궁극적 행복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면은 반드시 닦아야 하는 체계로 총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말씀하신 가르침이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우리는 예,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예, 그 도표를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기 불교를 전공한 지 벌써 한 삼십 년 가까이 되었고요. 특히 이 삼십칠 보리분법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가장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될까 해서 한, 예, 많은 나름대로 예, 고심과 예, 고민을 해왔습니다. 예, 그 결과 지금으로부터 한 오 년 전쯤에 예, 이렇게 도표를 정리했습니다. 예, 먼저 예, 예, 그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만은 예, 간략하게 예, 이부터 그려놓고 그 다음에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불교의 목적인 예, 열반입니다. 불교의 우리 그 궁극적 그 행복, 예, 궁극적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열반을 어떻게 실현하느냐? 예, 요런 과정으로 실현한다. 예, 요렇게 저는 한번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출발 라인이 되겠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제일 처음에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이것이 사념처, 그 다음에 사정근, 예, 사여의족, 오근, 오력, 예, 칠각지, 팔정도. 자, 이렇게 이해해서 예, 이런 예, 수행 체계를 통해서 열반을 실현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사념처 사정근은 제일 밑에 두 개를 깔고 있는 방법으로 도표를 그렸고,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는 개별적으로 각각 이렇게 예, 옆으로 나열해서 그렸느냐 하면은 예, 이것은 예, 니까야에 나타나는 것을 종합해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는 그 우리 부처님 가르침을 오십육 개 주제로 정리하고 있는 상유따 니까야를 이천구 년에 여섯 권으로 번역을 해내었습니다. 예, 그때 제가 번역을 하면서 예, 요렇게 한번 예, 그, 그 삼십칠 보리분법은 예, 요렇게 정리된다고 한번 예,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말로 하자면은 우리가 궁극적 행복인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수행 방법은 반드시 사념처에 토대를 해야 됩니다. 사념처가 요새 말하는 우리 염, 예, 마음 챙김입니다. 여기서 염은 마음 챙김입니다. 우리는 사띠를, 원어는 사띠가 됩니다. 그래서 마음 챙김은 모든 불교 수행은 반드시 마음 챙김을 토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 챙김의 예, 확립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음 챙김을 토대로 하고 이걸 확립해서, 이걸 확립해야 불교의 수행이 예, 예, 출발이 되고 시작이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어떤 수행이든 불교 수행은 반드시 예, 마음 챙김에 토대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보리분법에서도 부처님께서 사념처를 예, 맨 먼저 항상, 이건 예외가 없습니다. 이 방 순서는 예외가 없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항상 사념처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예, 그래서 마음 챙김의 확립이 예, 토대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마음 챙김의 확립을 토대로 해서 그 다음에 이 정근입니다. 정근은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정진과 동의어입니다. 자, 그래서 정진입니다. 그럼 정진을 부처님께서 왜 네 가지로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예, 어, 뭐 알고 계시겠지만은, 예, 교재는 우리가 저, 우리 앞으로 자막으로 계속 나갈 겁니다. 예, 그곳에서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그 교재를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정진은 부처님께서 예, 네 가지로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사정근이 됩니다. 이 네 가지는 각각 두 가지씩 두 가지씩으로 예, 그 나누어집니다. 이 첫 번째 두 가지는 불선법, 예, 그 다음에 뒤에 두 가지는 선법이 됩니다. 불선법을 우리는 해로운 법으로 옮겼고요. 선법은 예, 유익한 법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자, 해롭다 유익하다는 말은 바로 열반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열반에 도움이 되면은 그것은 선법, 유익한 법입니다. 열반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은 그것은 해로운 법, 불선법입니다. 예, 요렇게 정의하시면은 가장 정확한 정의입니다. 어떤 것이 선이냐 불선이냐, 그 정의는 이제 궁극적 행복인 열반의 실현에 도움이 되면은 선법이고 도움이 되지 않으면은 불선법이다. 이렇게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불선법에 대해서 두 가지입니다. 이제부터는 상식적인 이야기가 됩니다. 자, 내한테서 일어난 어떤 특정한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신현상, 마음작용, 심리현상이 해로운 것이라면, 해탈 열반의 실현에 방해가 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없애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내한테서 일어난 어떤 심리현상, 정신작용이 해탈 열반의 실현에 도움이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정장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 세분하면은 불선법에 대해서 두 가지, 선법에 대해서 두 가지입니다. 왜 두 가지씩입니까? 이미 일어난 불선법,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 자, 이미 일어난 선법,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되고, 그래서 사정근 네 가지 바른 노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미 일어난 불선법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까? 없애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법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까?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미 일어난 선법, 즉 해탈 열반에 도움이 되는 이미 일어난 선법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까? 당연히 정장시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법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까? 당연히 일어나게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예, 이것이 정진입니다. 예, 저는 초기 불교를, 예, 부처님 원음을, 예, 선방 다니다가 부처님 원음을 제 자신의, 예, 가치체계, 생명체계로 받아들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에서 가장 영향을 미친 것이 정진입니다. 우리 한국 불교는 정진의 종교잖아요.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섬이 없는 정진. 그럼 선방하면은, 예, 용맹정진, 칠일정진, 예, 뭐 절도했다면은, 예, 삼천 배, 예, 만 배, 예, 십만 배, 백만 배 <laughs> 이렇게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우리가 좀 그런 몸으로 하는 노력만이 정진인가? 저는 상당히 그 의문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예, 부처님 원음을 만나면서, 예, 내, 내가 바른 정진이 되기 위해서는 나의 목적이 뭔가를 분명히 살펴야 되고, 그 목적은 열반의 실현, 깨달음의 실현이 돼야 되고, 그 깨달음의 실현에 도움이 어떤 특정한 법이 나의 어떤 특정한 상태가, 특정한 정신작용이 그 열반의 실현에 도움이 되는가 도움이 되지 않는가를 내 스스로가 판단을 해야 되고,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라면은 가차없이 없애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것이 도움이 된다면은 더욱더 정장시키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예, 이 평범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정진에 대한 부처님 말씀을 만나서 저 자신을 점검해보고, 예, 예, 뭐 좀 <laughs> 그걸 표현하자면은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부처님 원음을, 예, 제 마음에 받아들이게 된 가장 그 근거 중에 하나가 이 그 정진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자, 불선법은 없애려고 선법은 정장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모든 불교 수행은 당연히 그렇겠죠. 예, 마음 챙김과 이런 정진이 토대가 됩니다. 그래서 밑에 두 가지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왜 나머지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는 옆으로 개별적으로 이렇게 그려놨냐? 이거는 경에 그렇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사여의족은 우리 경에 보면은 성취수단 상유따라 해서 많은 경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사여의족의 내용이 예를 들어서 열의, 정진, 마음, 금정입니다. 자, 사여의족을 닦아서도 우리는 예, 열반을 실현할 수 있고, 오근을 닦아서도 열반을 실현할 수 있고, 오력을 닦아서도 열반을 실현할 수 있고, 칠각지를 닦아서도 열반을 실현할 수 있고, 팔정도를 닦아서도 열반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직 못 깨달은 입장에서 깨달음, 열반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는 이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를 전부 다 닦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 사여의족 체계든 오근 체계든 오력 체계든 칠각지 체계든 팔정도 체계든, 예, 자기한테 맞는 혹은 예, 인연 따라서 그 한 체계를 예, 정확하게 바르게 닦으면 된다는 겁니다. 왜? 경에 그렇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각각을 닦음으로 해서 다 열반 깨달음을 실현할 수 있다고 부처님께서 예, 초기경 도체에서 강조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지만 사념처와 사정근은 이 다섯 가지의 행법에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예, 실제로 우리 사정근은 사여의족에도 포함되고요. 오근이 뭡니까? 신정진염정에잖아요. 포함되고, 오력도 신정진염정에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염택법 정진 희열 경안정사니까 포함되고요. 팔정도에서도 정정진으로 포함이 됩니다. 예, 사념처는 사여의족을 제외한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에 다 들어 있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도 알 수 있다시피 사념처와 사정근은 모든 수행에 공통되는 수행 방법이고, 그 다음에 예, 인연에 따라서 예, 이 다섯 가지 이 수행 체계 가운데 예, 하나를 닦아서 열반을 실현하면은 된다. 예, 그런 체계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여의족은 예, 성취 수단으로 예, 한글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반, 본삼매, 신통 등을 얻으려면은 당연히 열의, 정진, 마음, 금정이 있어야 됩니다. 열의가 있어야 되고요. 정진을 해야 되고요. 마음이 그쪽으로 향해야 되고요. 그 다음 뭡니까? 금정, 금정을 주서 문헌은 전부 우리 반야, 통찰지, 지혜와 동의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닦는 수행을 우리는 네 가지 성취수단 사여의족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오근, 오력은 무슨 수행이냐면은 이거는 오근, 오력은 조화롭게 닦는 것이 중요하다고 부처님께서는 초경 여러 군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오근, 오력은 예, 신, 정진, 염, 정, 혜입니다. 자, 그러면 신은 믿음이고요, 정진은 정진이고요, 염은 마음챙김이고요, 정은 삼매고요, 혜는 반야, 통찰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초경을 우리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신정진 염정의 오근 오력책에서는 마음챙김이 중간에 있어서 믿음과 통찰지, 정진과 삼매를 조화롭게 닦을 때 우리는 예, 해탈 열반을 실현하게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믿음이 강하고 지혜가 약한 사람은 예, 삿되게, 예, 잘못되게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혜가 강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거는 아주 정말로 청정도론에서도 아주 예, 쓸모없는 그, 그 위험한 거로 독약을 먹는 거하고 같다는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진과 삼매도 정진은 분발시키는 작용을 하고 예, 삼매는 예, 뭡니까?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조화롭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 챙김은 해탈 열반으로 향하는 우리가 항상 그 뭐 토대가 됐죠, 그죠? 그래서 마음 챙김은 아무리 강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신정진 정혜가 마음 챙김을 도와서 여기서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해탈 열반을 향해 나아가는 체계가 바로 오근 체계, 어, 오근 체계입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것이 력이란 말이 나옵니까? 예, 그거는 우리는 능력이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예, 력은 말 그대로 힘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으면은 반드시 힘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이 다섯 가지 신정진 염정혜는 예, 개발을 시키면 이것이 능력을 가져오게 되고, 능력은 뭡니까? 해탈 열반을 실현하고 하는, 해탈 열반을 실현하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여기서 칠각지를 한번 예, 살펴보면은 칠각지도 이거를 예, 칠각지도 이걸, 이걸 우리는 뭡니까? 예, 이것도 역시 조화롭게 닦아야 됩니다. 자, 칠각지의 제일 처음은 우리가 염부터 나옵니다. 마음 챙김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마음 챙김을 대장으로 삼아가지고 왼쪽이 우리는 그 절제시키는, 아, 죄송합니다. 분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택법, 정진, 희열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예, 이거는 그 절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경안, 정, 사가 됩니다. 예, 그래서 말 그대로 또 보시면 되지만 택법은 선법, 불선법을 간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날카로운 예, 요소입니다. 정진도 분발하는 요소가 되고요. 희열도 예, 사람을 예, 그, 그 들, 어, 뭡니까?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예, 경안정사도, 경안정사는 우리는 이거를 뭐, 그 뭐라 그럴까요? 우리 마음을 예, 그 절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편안함과 삼매와 평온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마음 챙김을 대장으로 해서 택법 정진 희열과 경안정사, 자, 분발하는 요소와 절제하는 요소가 서로 조화롭게 예, 해탈 열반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는 예, 칠각지의 예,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이 예, 불교 수행의 핵심인 팔정도입니다. 예, 팔정도는 우리는 예, 전통적으로 그 아시겠지만은 여덟 가지 법륜으로 예, 법의 바퀴로 예, 이렇게 제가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바퀴가 돌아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팔정도의 핵심은 말 그대로 올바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이 예, 올바른 수행이냐? 예, 그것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초기경 여러 군데서 부처님께서 정의하고 계시는 팔정도 각 항목의 정의가 올바른 것이다. 우리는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릇된 것은 버리고 예, 올바른 여덟 가지 예, 도의 구성 요소를 예, 그 개발시키고 정장시켜서 이 바퀴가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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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 열반의 예, 실현으로 예, 나아가게 하는 구조가 우리는 삼십칠 보리분법의 맨 마지막 요소인 예, 팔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처님께서는 예, 초기 불전 도처에서 수행 방법으로 예, 삼십칠 보리분법을 말씀하셨고요. 이거는 당연히 줄이면은 계, 정, 혜, 삼학으로 예, 귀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부처님께서는 디가니까야 제일 권 여러 열 몇 가의 경에서 예, 계정혜 삼학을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 오신 일대사 인연으로 정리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불교 수행은 예, 이 삼십칠 보리분법으로 정리되었던 불교 수행은 계정혜 삼학의 실천 체계로 예, 귀결이 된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강의는 예, 이거로 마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